네, 여기는 위천 수소동과 사직 목골 잠수교를, 아니, 여기 서군교를 향하고 있습니다. 헷갈리네. 다리가 워낙 많아서 막. 네, 여기 보이는 다리는 서군교라고 합니다. 이쪽은 좀 볼류고, 오, 물 많네, 볼류고에. 정태가 싹 쓸려갔겠어요. 그리고 고기들이 마구마구 들어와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 잡아봐라 그러고요. 빨리 와서 잡아가길 기다리고 있나봐요. 붕어들이. 오, 붕어가 저기 뛰고 있네요. 네, 여기는 서군교 다리 사각자리. 오, 물이 막 옹잉. 오, 무서워라. 여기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데 지금 물이 많아 안 돼. 네, 여기는 서군교. 오늘은 7월 21일 월요일입니다. 저 서군교 다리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. 또 각 다리다리마다 좋아하는 또 포인트가 고객님들이 있어요. 전부 다 이 다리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리다리마다 포인트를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있더라고요. 네, 여기는 서군교. 여기 또 울산에 있는 우리 택화조사님이 좋아하는 포인트 있죠? 여기 수중전에서 고기 많이 잡고. 네, 여기는 서군교 다리를 기준으로 아래쪽입니다. 아직 물량이 좀 많네요. 오늘 7월 21일 합니다. 네, 저기 보이는 저 다리는 무슨 다리일까요? 다리가 많아 여러분은 헷갈릴 거예요. 저는 또 직업적으로 바로 알죠. 서군교 다음은 저기가 어딜까요? 네, 바로 목골교 되겠습니다. 이쪽 잔디밭으로 물이 다 넘어서 고기들이 넘실넘실 또 내려와서 더 본류권에 고기들이 갇혀 있죠. 그러면 다가오는 주말은 군위 위천에 막 그 어느 곳보다도 뜨거운 그런 주말이 될 것 같아요. 다가오는 주말은 더 이상 이제 비가 안 내리니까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. 이틀 후면 수요일, 수요일이면 완전히 빠지겠죠. 목금은 좀 더 빠져서 더 안정된 또 위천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붕어들이 나 잡아봐라 그러고 막 엄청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. 어제 오늘 유속 센 데서 낚시를 하는데 벌써 고기들이 여러 수 잡힌다고 막 아우성이에요. 고기 준척 잡았다고 자랑자랑해요. 막 열심히 자랑합니다. 저희 고객님 단골 손님들은 전부 큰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다. 그냥 열심히 해서 열심히 뭔가 잡혀주는 거, 그게 나의 실력이고 뭐 즐거움이죠. 큰 고기는 뭐 있는 그대로의 붕어를 보면서 즐거워하는, 아, 여기는 목골 잠수교, 여기 유명한 포인트 목골교. 여기는 목골 잠수교, 목골 잠수교의 물. 어제부터 여기 낚시 막 했거든요. 고기도 막 나왔어요. 준척에 월척에 뭐 사자까지. 네, 여기는 목골 잠수교, 여기는 목골 잠수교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여긴 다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어떤 곳은 거의 제자리로 돌아오고 또 어떤 곳들은 조금 하루 이틀 더 있어야 되는 곳도 있죠. 흙탕물도 뭐 거의 가라앉은 분위기? 그 다음 다리는 어딜까요? 헷갈리죠. 수서교, 서군교, 목골교, 그 다음은 사직교가 되지 않겠어요? 어저께 또 사직교에서도 활동한 분들이 있죠. 활동을 해서 또 소식을 주신 분이 있고 철수를 하고 또 오늘 저수지를 하겠습니다. 여기는 목골 잠수교 잔디밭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보이는 다리는 사직교 다리, 사직교. 사직교 다리를 기준으로 상하 좌우 또 붕어 낚시가 또 재밌죠. 좋아하는 분들은 또 차를 세우고 또 짐을 날라서 또 열심히 낚시를 합니다. 오늘은 7월 21일 월요일 저녁 7시를 넘었네요. 막 저희 단골 손님들이 하루에도 뭐 수백 통 옵니다. 여기 물 상황이 어때요? 일러주세요. 계속 궁금할 거 아닙니까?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여기는 사직교, 여기는 사직교. 오, 사직교 좋아. 이 꿀자리, 오, 물이 벌써 이렇게 빠졌네. 하여튼 좋습니다. 사직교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